안녕하세요. 자세 전문가 송영민입니다. 오늘은 폼롤러를 이용한 근막을 푸는 운동법에 대해서 배워보실 텐데요. 근막이라는 단어 익숙치 않으실 거예요. 자, 근막은 뭐냐면요. 근육은 다 나뉘어져 있죠. 하나하나가 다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 근육을 기능 단위로 다 연결해 주는 것이 바로 근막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요. 여러분들 옷자락 배꼽 쪽을 손으로 잡아보신 다음에 앞쪽 아래로 끌어당겨 보세요. 그러면 옷은 다 연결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위에 부분도 옷자락이 아래로 끌어당겨져요. 뒤쪽 옆쪽은 어떻게 될까요? 뒤쪽 옆쪽은 더 세게 끌어당기면 위로 타고 넘어가면서 이렇게 앞쪽으로 넘어가려고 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 근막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을 쫄쫄이 옷을 입고 있는 것처럼 두피에서부터 어깨에서부터 종아리, 발바닥까지 다 연결하고 있는 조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움직일 때 근육만 따로따로 움직이면 약간 좀 각기 춤추듯이 하나하나 독립적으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근막이 있기 때문에 다른 연결되어 있는 근육들이 같이 움직이는 기능 단위로 시스템이 작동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나쁜 자세나 아니면 반복적인 움직임을 하였을 때 이 근막이 짧아지거나 또는 너무 길어지거나 이런 문제들이 생깁니다. 움직임이 부드럽지 않은 상태에서는 근막이 탄력을 잃어버리고 단단해져요. 이 근막을 내가 잘 사용하지 않으면 온몸이 감옥에 갇힌 것처럼 나중에는요, 펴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풀 수 있는 도구가 있는데요. 바로 폼롤러라는 운동 도구가 있어요. 폼롤러는 말 그대로 스티로폼 재질로 되어 있고요. 롤러는 뭐냐면 뭔가 굴려준다는 거예요. 중력을 이용해서 몸과 바닥 사이에 폼롤러를 놓고 이렇게 비벼주는 식으로 운동을 합니다. 우리 종아리 비빌 때 맥주병 갖고 막 종아리 비벼주고 막 이런 거 많이 하셨잖아요. 네, 그런 것과 똑같은 원리인데요. 조금 더 재질이 좋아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폼롤러를 사용하실 때는요, 일반적으로 여러 가지 센티미터 규격이 있는데요. 제가 권해드리는 규격은 90cm짜리 폼롤러를 권해드려요. 왜 그러냐면요, 이 90cm가 딱 사람 척추 길이에요. 척추에서 머리까지. 그러니까 이걸 베고 누울 수 있을 정도의 길이기 때문에 자세를 잡을 때 등에다 받칠 수도 있고요. 누워서도 조금 더 안정감이 있어서 여러 가지 쓰기 편하신 그 센티미터는 90cm입니다. 그래서 굿라이프 채널에서 이 90cm 길이로 폼롤러를, 좋은 폼롤러를 이걸 만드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폼롤러를 이용해서 어떻게 내 몸을 풀어야 되는지 이걸 상황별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요, 종아리를 풀어볼 거예요. 우선 누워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종아리가 많이 뭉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종아리가 자주 붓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너무 오래 앉아 있거나 또 너무 오래 서 있거나 이렇게 종아리 근육을 부드럽게 써주지 않고 한 자세를 오래 유지하시는 분들이 종아리가 자주 부어요. 그래서 아침에 구두를 딱 신을 때 보면 발이 부어서 안 들어갈 때가 있어요. 이런 분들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특히 저녁에 많이 해주세요. 왜냐면 그때 혈액순환이 안 되고 있었기 때문에 종아리가 땡땡하고 뭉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우선은 누웠어요. 가로로 놓고 이제 종아리를 딱 대시는데 이렇게 살짝살짝 눌러봤을 때 약간 눌렀을 때 좀 아픈 부위 있죠? 그럼 저는 한 아킬레스건 약간 위쪽? 한 이 정도 됩니다. 그럼 여기다 이렇게 놓는 거예요. 일단 이 자세를 취해 보세요. 그 다음에 가볍게 이렇게 무릎을 펴시고요. 이런 식으로 비벼주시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 쉽죠? 발가락을 안쪽, 엄지발가락을 안쪽, 그 다음에 바깥쪽 이렇게 움직이면서 아마 TV 방송에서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실 텐데 발끝치기 운동이라고 있어요. 그런 것처럼 종아리를 살짝 눌러준 상태에서 이렇게 발끝치기 운동처럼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주면서 비벼주는 거예요. 일단 종아리가 심장보다 위에 있죠? 혈액순환 되기가 좋아요. 그 상태에서 움직여주죠? 그리고 비벼주잖아요. 그러니까 위에 쌓여있던 체액들이 아래로 흘러내려오기 좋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3분 정도를 해주시는 거예요. 3분 정도. 이렇게 한 곳을 해주시고요. 만약에 내가 풀었는데 다른 데도 좀 풀고 싶어? 그러면 폼롤러 위치를 이렇게 조금씩 오금 쪽으로 옮겨가신 다음에 비벼도 주시고요. 아니야, 나는 아킬레스건 쪽에 조금 뭉쳐있는 것 같아. 좀 거기에 좀 풀고 싶어. 그러면요, 조금 아래로 이렇게 폼롤러를 내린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고르게 종아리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다리를 자유낙하 시킬 거예요. 이거 일본에서는요, 대나무에 놓고 합니다. 어떤 운동이냐면 <laughs> 잘 보세요. 자, 다리를 이렇게 올려요. 만약에 조금 힘드신 분들은 30도, 괜찮으신 분들은 45도까지도 하셔도 괜찮아요. 여기서 자유낙하 이렇게 쳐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 올렸다가 둘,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러분들의 무릎 건강이나 이런 뼈 건강 상태에 맞춰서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낮은 위치에서 떨어뜨려 주시고요. 조금 건강하신 분들은 조금 더 올려도 괜찮다? 그러면 이 정도 각도도 좋습니다. 아파요. <laughs> 아픕니다. 당연히 아프거든요. 이런 식으로 종아리 아킬레스건과 힘줄들과 이런 근육들을 자극을 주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응용하시냐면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3분 정도 하신 다음에 비볐다가 약간 눌러준 상태에서 이렇게 비볐다가 또 쳤다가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붓기를 빼는 겁니다. 응용해서 교차로 해주실 때는 묶어서 3분 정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앉은 자세를 취할 거예요. 앉은 자세를 취하고 한쪽 종아리만 올려놓고요. 한쪽 종아리는 한쪽 종아리 위에다 올리세요. 정강이뼈에다가. 그래서 이 종아리로 눌러주는 거예요. 살짝 눌러주세요. 그러니까 무게감을 더 주는 거죠. 자, 이렇게 눌러준 상태에서 발목을 돌리면 되겠습니다. 발목을 이렇게 눌러준 상태에서, 종아리를 눌러준 상태에서 시계 방향으로 그려주시고 아픈 데 위주로 해주세요. 반대, 반시계 방향으로도 그려주시고요. 아파요. <laughs> 네, 아픕니다. 종아리 근육 많이 쓰기 때문에 아프실 거예요. 자, 돌려주는 운동 역시 3분 해주시는데, 이때 역시 이거를 이제 우리 뇌 기능 관점에서 발끝으로, 엄지발가락 끝으로 글씨를 쓰셔도 돼요. 이름을 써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송영민 하면은 시오 쓰고요. 발끝으로 O자 쓰고요. 원을, 이응을 그리는 거죠. 원을 그리면서 이응을 그리고요. 0. 그러면 이응 그리고요. 그 다음에 여자 쓰고요. 그 다음에 이응 쓰고요. 그 다음에 민, 미음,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니은. 네, 이렇게 목적의식을 갖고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아요. 반대쪽도 올려놓으시고 한쪽 다리를 위에서 지그시 눌러주세요. 이 상태에서 원을 그려주세요. 그래서 오른쪽 종아리와 왼쪽 종아리가 차이가 있는지 느껴보시고 그쪽으로 힘을 더 많이 실어서 썼다는 이야기예요. 자세를 취하거나 짝다리를 짚거나 반시계 방향으로도 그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종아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비벼주는 거, 쳐주는 거, 그 다음에 한쪽으로 눌러주고 원을 그리는 거 이렇게 해주시고요. 제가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폼롤러를 이렇게 눕혀 놓으신 다음에 위에서 밟아주세요. 이렇게 발바닥에서 펌프질하는 것처럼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서 밟아주세요. 그리고 세로로도 중심 잘 잡으시고 이렇게 눌러주세요. 발바닥에 있는 근막을 자극하는 거죠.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냥 가볍게 가볍게 서셔서요, 제자리 걷기 하면서 그 원래 기본적인 움직임 기능들, 우리 종아리가 써야 될 그런 움직임 기능들 살려주시고 뒤꿈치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가볍게 움직여주시면 종아리에 생긴 그런 붓기들이 약간씩 가라앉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오래 서 있거나 또는 너무 오래 앉아 있거나 이렇게 종아리를 이용해서 움직임이 적으신 분들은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이렇게 종아리를 한번 풀어보세요. 그러면 평소보다 종아리가 훨씬 가벼워지는 느낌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